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요한계시록 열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첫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네 번째 교회에 해당되지요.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가 있었던 두아디라 도시는요, 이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나오는 소아시아에 있었던 대표적인 일곱 개의 도시가 있었죠. 일곱 개 도시들 가운데 두아디라 도시는 가장 규모가 작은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메시지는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훨씬 더 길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아디라는요, 다른 지역과 비교했을 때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뭐 그다지 주목을 받는 그런 이제 도시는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특별히 두아디라 도시는 상업적으로 또 교통 요충지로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감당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아디라에서 발견한 어떤 어, 사적 비문이라고 하죠. 그 비석에 이제 비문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이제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 내용 가운데 울, 직공, 외투를 만드는 자들, 염색공, 가죽직공, 무두장이, 도공, 제빵사, 노예상인, 그리고 청동대장장이, 이와 같은 이야기가 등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내용을 보면, 아, 이 당시에 어떤 사람들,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많이 이 도시에 살고 있었겠구나라는 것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가 있겠지요. 그 내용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두아디라는요, 당시에 로마 제국의 여러 도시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철제 병기를 만드는 도시로 유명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철제 병기를 만들려고 하면 기술자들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술공들이 이 두아디라 도시에 대거 몰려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한 가지, 이 두아디라가 유명한 것이 하나가 있었는데 바로 모직 있죠. 모직물, 모직물 만드는 것, 그리고 염색업 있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발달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성경에 보면 그 사람 혹시 기억나세요? 자주장사 루디아라고 혹시 기억나십니까? 자주장사 루디아라는 여인이 등장을 하고 있지요. 자주장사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어디에 나오냐 하면 여러분들 기억을 한번 되뇌어 보세요. 사도 바울이 이 차 선교 여정을 갔을 때 성령님에 이끌려서 마케도냐 지역으로 선교를 가게 됩니다. 그 마케도냐 지역에 도착을 했을 때 제일 먼저 들어갔던 도시가 바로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였습니다. 그 빌립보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쫓아 들어가게 되었는데 어느 날 강가에 가보니까 한 무리의 여성들이 있었습니다.
그 여성들에게 사도 바울과 그 일행들이 복음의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 한 여인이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마음문이 활짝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집을 예배의 처소로 내어놓게 됩니다. 그 여인의 이름이 바로 자주장사 루디아였습니다. 그 자주장사 루디아가 어디 출신이었느냐? 두아디라 도시 출신이었던 겁니다. 자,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같이요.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clears throat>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자주장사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마음이 활짝 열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자색 옷감이라고 하는 것이 자주색 옷감을 말하는 것인데, 그렇죠? 자주색 옷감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고위층 또 왕족들이 입는 옷에 사용되는 옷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성은 고위층을 상대하는 여성이었던 것이고요. 그 출신이 어디였느냐? 두아디라라고 하는 도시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이제 무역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무역상이었기 때문에 마케도니아 지역으로 넘어와서 무역을 하고 있었던 것이고요. 빌립보 지역에 있었는데 빌립보에 자신의 세컨 하우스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곳에서 사도 바울의 일행들을 만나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열리게 되었고 예배의 처소를 내어놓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추측해 본다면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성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두아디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혁혁한 공을 세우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해 보게 됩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 두아디라라고 하는 도시는요, 상업의 중요한 요충지였고 부유한 도시였다는 겁니다. 작은 규모의 도시였지만 굉장히 알차 있는 그러한 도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었죠. 그런데 그런 도시에 살고 있었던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소개하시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십팔 절이죠. 같이 읽어보실까요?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일곱 개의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그 교회들을 향해서 예수님 말씀하실 때 본인을 소개하시는데 어떻게 소개하시는고 하면 그 교회들이 직면한 여러 가지 사정과 배경 이런 것들을 가지고 빗대어 가지고 말씀을 하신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근데 오늘 두아디라 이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당신을 설명을 하시는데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느냐 하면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특별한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표현은 다른 여섯 개의 교회에서 나타나지 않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두아디라 이 교회를 향해서 유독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이 바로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극극 강조하시면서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 두아디라 도시에서는요, 그 도시의 경제적인 번영을 가져다주는 신의 존재를 믿고 있었습니다. 우리 도시는 이 신이 다스려주기 때문에, 지켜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와 같이 경제적으로 번영한 작지만 알찬 도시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신의 이름이 무엇이었느냐 하면 튀림노스라고 하는 신이었어요. 튀림노스. 낯선 분들이 계시겠습니다만 여러분들 이건 아마 아실 겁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여러 신들 가운데 태양신이 있죠. 아폴로라고 하는 신이 있죠. 그 태양신 아폴로가 바로 튀림노스입니다. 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태양신이 아폴, 아폴로라고 하는 신은요, 인간으로 태어난 신의 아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무슨 숭배가 만연하고 있었느냐 하면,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황제 숭배가 만연하고 있었잖아요. 황제를 살아있는 신으로 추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제뿐만 아니라 황제뿐만 아니라 튀림노스, 이 아폴로라고 하는 신까지도 신까지도 이제는 살아있는 그런 신의 아들이다라고 그렇게 숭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살아있는 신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숭배를 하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서두에 무엇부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지역의 상황들을 고려하셔가지고 그 지역의 여러 가지 정황들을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은 세상의 그런 헛된 신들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장 먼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 번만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이요. 시작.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라고 하는 표현을 먼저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분이 어떤 형태를 가지고 계셨다고요? 그 눈이 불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그 눈이 불꽃과 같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그 도시와 그 도시에 살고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과 신앙의 모습을 면밀히 살펴보고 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그들을 지켜보고 계시고 그들을 보호하고 계시고 그들의 삶과 내면을 주도 면밀하게 살펴보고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빛난 주석, 빛나는 그 청동 주석, 와, 너무너무 번쩍번쩍거리겠죠. 그래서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찬란한 영광의 빛 가운데 그런 힘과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계시고 그 권세로 말미암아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계신다. 주권자가 되신다. 그리고 장차 나아가서 이 세상에 철장의 권세, 그 쇠지팡이잖아요. 철장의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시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오직 경배해야 될 오직 한 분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신들은 다 헛것이고 예수님만이 살아계시고요, 그분이 우리의 경배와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만물을 주관하고 다스리시고 계시고 우리 개인뿐만 아니라 이 지역을 다스리고 계시고 온 열방과 세계를 다스리고 주관하는 분이 바로 우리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 그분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본격적으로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말씀을 이제 하시는데 제일 먼저 칭찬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시죠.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아멘. 여기 보니까 내 사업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리고 난, 난 다음에 뒤에 가면 내 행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사업이라는 말이 나오고 내 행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는 원어로 보게 되면 똑같은 말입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내 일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일들 있죠? 행위, 그 일들, 행하는 일들, 행동으로 보여지는 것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너의 일들, 그러니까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내 나중 일들이 처음 일들보다 많도다. 여기 유독 많이 등장하는 말이 뭡니까? 너의 일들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행하고 있는 그 행위를 많이 주목하고 보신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요, 굉장히 주목하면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바라보고 계시고 그것에 대해서 평가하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물론 여러분, 행동 가운데 먼저 그 마음의 태도가 중요하죠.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는요, 행동과 태도에 있어서 예수님께로부터 칭찬을 받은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있었던 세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제일 먼저 등장했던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칭찬하셨죠? 너희의 사랑과 섬김, 그 인내, 그 섬김과 인내를 내가 안다. 어떻게 섬기고 있는지, 어떻게 고통을 참아내고 있는지 섬김과 인내를 내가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안타깝게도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처음 사랑을 버렸다. 처음 사랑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본질에서 떠나버렸다라는 거예요. 행동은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마음 중심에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안타까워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머나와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실 때는 칭찬하시면서 무슨 칭찬을 하십니까? 충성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교회다라고 칭찬을 하셨어요. 그 부분들을요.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는요, 앞서 있었던 이 교회들의 장점을 잘 갖추고 있었고요, 부족한 부분들까지 잘 채우고 있는 교회가 바로 이 두아디라라고 하는 교회였던 것입니다. 그 칭찬의 내용이 무엇이었다고요? 아까 읽으셨습니다만 먼저 있는 것이 사랑과 믿음이 있는 교회다 그랬어요. 사랑과 믿음의 그 중심의 마음이 아주 올바르다. 사랑과 믿음의 그 마음이 있고 그것을 기초로 하여서 섬김과 인내, 그 행실이 올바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아디라 교회는 태도와 행동에 있어서 조화를 이루고 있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께서는요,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그리고요, 그 마음의 중심을 바탕으로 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를 면밀하게 살펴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예수님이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칭찬하신 내용 가운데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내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굉장히 중요한 칭찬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대부분 사람들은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요, 아주 근사하게 시작하고 아주 그냥 거창하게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사람이 이상해지면서요, 처음 생각한 것과는 다르게 그 처음의 마음, 처음의 열정이 사라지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안타깝게도요, 처음 와가지고 예수님을 믿을 때는 정말 절절한 신앙을 갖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냥 예배 오는 것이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요. 주일이 기다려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을 향해서 나아갈 때 우리 성도들을 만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그 기쁨을 생각할 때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기대감으로 나오고 나와서 어떠한 말씀을 드리든지 어떠한 찬양을 드리든지 하나님 앞에 감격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처음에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 순수했던 신앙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다 안다, 내가 다 경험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은혜 받고 있는 사람들, 초신자들 이렇게 보게 되면 아유, 나도 저렇게 과거에 은혜 받았었는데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는 것이죠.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때의 절절했던 신앙들이 어느 순간 다 소멸되고 사라져버리고 만 거예요. 그냥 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기쁨이 소멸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스스로에 대해서 진단하지를 못하고 그냥 그렇게 무늬만 남아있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인 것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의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되는데, 그 사랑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서 오래 믿었다고 하는 것은요, 오래 믿을수록 성숙하고 성장해 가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오래 믿을수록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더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배의 처소에 왔을 때 더 많이 눈물을 흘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오래 믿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오래 믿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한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오래 믿었기 때문에 주님의 마음을 더욱더 잘 헤아리게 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게 되어지고 더 많이 감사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 더 깊이 성령님과 교제하고 관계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바를 행하며 나아가는 것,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것, 그 사람이 바로 오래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저도 보면 이 목회한 지가 좀 이제 된다고 생각되니까 습관적으로 그렇게 기도하는 경우들도 있고 습관적으로 말씀 준비하는 경우들도 있고, 참 이런 말씀드리기 죄송합니다만 저도 그런 모습이 막 간혹가다 발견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하는 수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죠. 회개하죠. 하나님, 제가 너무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님과의 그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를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능력과 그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래 예수 믿었다고요? 오늘 특별히 우리 제직들 뽑는 투표가 있잖아요. 내가 권사가 되어지고 안수집사가 되어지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직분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무르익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직급이 높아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서리 집사였을 때는 내가 십 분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런 중직을 받는 자가 되었다는 것은 삼십 분 한 시간씩 이제 내가 기도하고 말씀 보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잘 살펴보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그리스도 예수의 성품을 닮은 사람으로서 내가 살아가야 되는 것이로구나라는 것을 내가 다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좌절하고 낙심할 수도 있겠지요. 그래도 다시 일어나서 주님, 제가 주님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절절하게 애끓는 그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붙잡습니다 라고 끝까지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기를 결단하며 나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중직자라는 겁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이 교회를 든든하게 버티고 나아가는 교회의 기둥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처음에는 거창한데 그럴듯하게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는 그 열정이 사라져버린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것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성된 마음으로 그렇게 잘 시작해 나아갔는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것이 퇴색되어지는 것이죠. 의무감에 못 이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여러분 그거 하나님 보시기에도 참으로 민망합니다. 본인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고 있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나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그러다가 자기 스스로에게 실망한 나머지 스스로가 포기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그 길에서 탈선해버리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인데. 그런데 오늘 두아디라 교회는 어떻습니까? 두아디라 교회는요, 시작을 잘했던 것이죠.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중간에 시간의 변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두아디라 교회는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도 그 마음의 태도와 행실에 있어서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살다 보면 항상 웃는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웃는 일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요, 믿음 안에서 성숙하고 성장하게 되는 것은 웃는 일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요, 깊은 침륜 가운데 들어가서 그 정말 고립의 단계 가운데 들어가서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신앙이 깊어지고 무르익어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다 보면요, 항상 웃는 일만 있으면 좋겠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라는 것이죠. 또 만만한 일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다 보면 그래서 시험에 빠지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요, 답답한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하는 고백이 나오면서 포기하고 싶어지고요, 무거운 압박감이 들 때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겸손하게 나를 내려놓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붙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동산에 올라가셔서 그 하나님을 부르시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매달리시면서 씨름하시면서 기도하셨던 것과 같이 그렇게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고비고비의 때마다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붙들고 늘어지며 씨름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만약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셨다면 예수님과 같이 흔들림 없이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시간이 지날수록 해가 바뀔수록 더욱더 흔들림 없이 오히려 조금씩 조금씩 더 성장하고 성숙해 가면서 주님께로부터 이러한 칭찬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